자, 다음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일인 성냥개비들을 정사각형 모양으로 배열을 할 때 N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개수를 에이엔, N단계에 있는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의 개수를 비엔이라고 하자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러려면은 에이엔과 비엔을 n에 대한 식으로 어쨌든 끌어내야 되겠다라는 거죠. 이제 규칙을 좀 찾아주셔야 될 텐데, 음, 에이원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개수다라는 거죠. 네 개 사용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에이투, 이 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개수죠. 어, 일단 일 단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성냥개비 개수가 네 개였고요. 거기에 추가로 네 개, 두 개, 여섯 개가 더, 더 사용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에이삼, 삼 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개수는 일단 이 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개수 사 더하기 육에다가 추가로 네 개, 두 개, 두 개, 그러니까 여덟 개가 추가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라는 거죠. 그러면 에이엔은 사 더하기 육 더하기 팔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어, 지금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n번째는 이엔 어, 플러스 이 개가 추가가 되면서 그 전에 사용했었던 성냥개비에다가 추가로 이만큼이 더 추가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요거 다 더하면 제 n항에서, 그러니까 n단계에서 사용한 성냥개비의 총 개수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죠. 자, 등차 수열입니다. 그러니까 등차 수열의 합이에요. 그러면 맨 앞에 있는 거랑 맨 뒤에 있는 거랑 더하고 이분의 몇 개를 더하냐면은 n단계까지 가는 거니까 일 단계에서부터 n단계까지 추가된 거를 다 더하는 거니까 n개를 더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. 자, 괄호 안이 이엔 플러스 육입니다. 약분까지 하셔서 음, n, n 플러스 삼, 그러니까 n제곱 플러스 삼엔이 에이엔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비엔을 구하기 위해서 비원부터, 그러니까 일 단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 한 개, 비투는 이 단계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정사각형의 개수 한 개에다가 추가로 두 개가 더해지고 있죠. 삼 단계에서 정사각형의 개수는 이 단계에서의 정사각형의 개수에다가 추가로 세 개가 더 붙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비엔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, 자, n번째에는 n개가 추가가 되겠죠. 요거 다 더하면 n단계에서의 정사각형의 개수가 구해지겠고요. 요건 이제 시그마 k 공식 쓰셔도 되겠고요. 등차 수열의 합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. 뭐 어떻게 하시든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은 구해져야 됩니다. 음, 그러면 이분의 n제곱 플러스 n이다 라는 거고, 에이엔과 비엔을 모두 구해놨으니, 구했으니 에이엔에다가 뭐였니? n제곱 플러스 삼엔을 넣어주시고요. 비엔에다가 이분의 n제곱 플러스 n을 넣고 네 배 해야죠. 그러면 이렇게 되겠고요. 자, 이제 극한 계산이 시작이 되는 거죠. 분모 무한으로 분자도 무한으로 분모 분자 이 차인 거 확인하시고요. 그럼 대가리분의 대가리를 하셔서 극한값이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